엄청나게 놀라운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누락 해결하는 글, 웹사이트만 나오고 아예 블로그 자체에 누락이 됐던 글을 새로 고치고 해결하는 결과물을 제가 보여드렸다고 했죠. 올린 지 엄청나게 센 글입니다. 이게 올린 지 2시간 만에 해결이 되었습니다. 보시면 올린 지 2시간 만에 1페이지에 되었습니다. 완벽하죠? 저는 이렇게 완벽하게 검증할 수 있는 것만 말씀을 드립니다. 팩트만 말씀드리는 거죠. 누락됐던 것이 완벽하게 해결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를 보면 엄청나게 센 키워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조회수 29만 8천, 어마어마하게 센 키워드를 2시간 만에 누락시켰던 걸 수정해서 2시간 만에 1페이지에 띄웠습니다.